미국 플로리다의 한 커플이 와플하우스에서 뛰쳐나왔는데요. 음료 속에서 미끄덩한 초록 물체를 발견했기 때문이죠. 클레어 쉬이츠 씨와 그녀의 남편은 음식을 기다리며 얼음물을 홀짝홀짝 마시고 있었는데요. 유리잔 속에 불길한 뭔가가 둥둥 떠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. 이 커플은 죽어있던 작은 개구리가 물 위에 둥둥 떠다니는 걸 보고 토할 뻔했는데요. 재빨리 종업원을 불렀습니다. 종업원도 똑같이 충격을 받았죠.
I just told you, yeah.
Excuse me.
Excuse me. There's a frog in our drink.
A what?
A frog.
A frog.
Come look.
I don't know what the frick.
Look.
What the hell?
Oh my god.
Over there in the ice, you know, I got
입맛이 싹 사라진 이 커플은 식당을 떠났으며 이후 와플하우스 회사 그리고 주립위생국에 신고했습니다. 위생국 감독관들이 며칠 후 식당을 살펴보았으며 열한 개 항목의 위반사항을 발견했으나 이 사항들 중 사람들에게 즉각적인 위협이 되는 것들은 없었습니다. 정말 웃긴 건 주립위생 보고서에는 개구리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. 심지어 와플하우스 측이 사고를 조사 중이라고 했는데도 말이죠. 그 개구리가 어디에서 왔는지는요, 아무도 모릅니다.